고린도후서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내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너희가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오늘 저희에게 또 중요한 응답의 시간, 또 언약의 시간, 또 하나님 말씀 성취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도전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복음을 처음 받은 사람도 있고 또 간절하게 복음을 받은 사람도 있고 주변 사람 따라온 사람도 있고 또 복음과 상관없이 어, 자기의 그냥 취미로 교회에 오는 사람, 또 사람과 관계 때문에 오는 사람, 이런 여러 사람들이 함께 교회 안에 있다 보니까 교회 안에는 서로 다른 의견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늘 농담 삼아서 얘기하지만 교회가 민주주의로 움직여질 때는 예수님도 한 표, 하나님도 한 표, 성령님도 한 표. 많은 성도들이 그러면 각자 갖고 있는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움직이고 있고 교회의 모든 의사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과 가치관이 각자 자기가 가져, 자기가 겪어온 문화적 배경, 또 교육적 배경, 또 환경적 배경을 함께 갖고 와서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 각자에게 있는 여러 가지 생각을 틈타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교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사단은 복음이 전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다른 것을 교회 안에 심고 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켜서 교회에 갈등을 가져오고 하나님의 언약과 또 예배가 중심이 되어야 되는 교회에 다른 행위와 또 봉사 또 기타 다른 것들이 중심이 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물었던 것처럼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경험대로 예수님을 보는데 똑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행적을 보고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했을지라도 예수님에 대한 이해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아니라 각자 자기가 이해하는 예수로 생각하고 예수님을 함께 따라다니고 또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자기 그 모임 무리들과 각자 생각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매달리셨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나의 생각과 내 이해와 같지 않았기 때문에 떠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도 고린도 교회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사회적인 문제도 있었고 거짓 교사 문제도 있었고 또 유대인들 그들의 문화 속에서 계속 유대주의를 강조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지역의 우상숭배를 그대로 하면서 교회도 함께 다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는 세상적인 문제, 또 종교적인 문제, 또 과거의 율법주의의 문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바울과 또 그 전도팀이 전한 복음에 대한 도전이 계속 있었고, 바울이 그런 상황을 두고 편지를 쓰기도 하고 메시지를 보내면서 특별히 디도를 보내면서 교회 안에 바울의 메시지를 전달을 하려고 하는데 처음에 디도가 그곳에 갈 때 마음이 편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바울 선생님께서 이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 저들이 따르겠습니까? 라는 불편한 마음으로 갔는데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교회 안에 중요한 제자들이 있어서 또 교회 안에 바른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 디도를 환영을 하고 바울의 메시지가 교회 안에 전달되어져서 교회가 새롭게 갱신되어져 가고 또 하나님의 원하시는 언약을 회복하게 되는 과정을 디도가 보고 바울에게 와서 기뻐하며 전했습니다. 바울이 디도를 보낼 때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칭찬하고 자랑하고 또 그 안에 있는 중요한 제자들에 대해서 믿음의 글을 또 믿음의 의견을 냈는데 디도가 과연 가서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또 사단이 여러 가지로 교회를 공격하지만 고린도 교회의 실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부르신 제자들이 있고 그 제자들이 교회를 회복하고 또 이 언약의 중요한 대열 속에 함께 참여했음을 확인하고 돌아와서 바울과 오늘의 말씀을 나누고 바울이 그 답변을 쓰는 그 내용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전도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사건도 있고 여러 가지 어, 사단의 공격도 있습니다. 각자의 가치관이 달라서 같은 사건을 보면서 해석하는 것도 다르고 또 반응하는 것도 다르고 또 어떤 사람은 함께 하다가 자기의 동기와 맞지 않아서 또 이 전도운동을 떠나는 사람들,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과 과거의 기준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다른 기준으로 계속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베드로를 부르셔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을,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초대교회를 시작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이런 중요한 제자들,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도 교회를 세워가고 계시고 현장을 살리시는 전도운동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 저희가 다시 한번 복음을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과 성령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 시대를 살리는 중요한 언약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연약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의견에 영향받을 때도 있고 또 사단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복음 외에 다른 것으로 분주하게 만들 때도 있어서 저희가 잠시 그리스도의 언약보다는 환경을 바라보기도 하고 또 문제에 낙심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 사단의 속임수에 속아서 엉뚱하게 복음을 반대하는 복음의 반대편의 자리에 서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들려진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에 주인이 되어주시고 새롭게 우리가 갱신되어지고 우리의 연약했던 잘못된 판단마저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증거가 될 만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된 아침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환경을 넉넉히 승리하는 승리의 날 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받은 이 은혜와 응답이 많은 전도자들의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역사하신 성령의 역사가 이 전도운동에 함께하고 있는 많은 교회들의 소망이 되고 증거가 되고 희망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삶에, 우리 자녀들에게 역사하신 증거를 가지고 우리 주변에 많은 렘넌트를 살리게 하시고, 특별히 이 전도운동을 이끄는 중요한 지도자들에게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많은 목회자들과 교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이정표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잠시 흔들릴 수도 있지만 오늘 말씀 통해서 다시 회복되는 날 되게 하시고, 우리가 잠시 주춤했던 부분도 있다면 오늘 다시 복음으로 다시 시작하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가 연약하여 환경에 눌려 있다면 오늘 주의 성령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새 소망이 되시고 새 희망이 되셔서 우리가 눌려있던 자리에서 일어나는 날 되게 하옵소서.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증거를 보여주는 복된 날, 응답의 날 되게 하옵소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증거를 보여줄 수 있는 참된 제자, 증인의 날, 증인의 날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그리스도 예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또 다스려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우리 현장에, 우리 환경에 여러 가지 사건, 사단의 역사, 또 부족함을 넉넉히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성령의 충만함을 회복하여 주시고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 또 많은 전도자들의 희망으로 교회의 모델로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중요한 응답과 증거들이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어져 이 복음운동이 그리스도 오는 날까지 지속되며 세계복음화하는 축복의 운동 되게 하옵소서. 축복의 교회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